오래전 이사야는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실 구원자에 대해 기록했어요. 그분은 성령을 받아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포로된 사람에게는 자유를 주고 눈먼 사람을 다시 보게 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할 것이라 했죠. 그리고 바로 오늘 이사야가 예언한 구원자 예수님이 사람들 앞에 서셨어요. 예수님은 이사야의 말씀을 읽으신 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성경 말씀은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오늘 이루어졌다.
사람들이 기다리던 구원자가 바로 예수님 자신이라고 알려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약속의 말씀대로 복음을 선포하셨어요. 죄로 인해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원하셨어요. 참 자유를 허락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이 일을 위해 말씀대로 이 땅에 오셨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은 오직 예수님뿐이에요.